이번 영상은 이백 명의 비정규직 아르바이트생의 임금 체불을 극적으로 해결한 실화입니다. 이천칠 년 이월 나는 부산 동네 노동지청에서 근로감독관으로 근무하고 있을 때의 일이다. 그날 아침 신문에 한 줄 기사가 실렸다. 런던 카니발 행사, 흥행 실패로 비정규직 근로자 임금체불 속출. 바로 내가 담당하고 있던 해운대에서 벌어진 일이었다. 현장을 나가보니 벡스코 일 층 로비에 수십 명의 대학생 아르바이트생들이 일을 멈춘 채 모여 있었다. 겨울 방학 동안 학비를 벌기 위해 일했던 청춘들. 그들의 임금은 두 달이 지나도록 한 푼도 지급되지 않았다. 나는 즉시 그들에게 근로자 대표를 구성하도록 지도했고 사업주와 접촉했다. 겨울 방학 기간 동안 영국식 놀이문화 체험 행사 런던 카니발. 사업주는 매출이 칠천만 원밖에 되지 않아 이억 원에 달하는 임금은 도저히 줄 수 없다고 말했다. 게다가 회사 대표는 재미교포 외국인이라 언제든지 한국을 떠날 수 있는 상황이었다. 나는 구성된 근로자 대표와 사업주에게 체불임금 청산 대책 회의를 갖도록 지도했다. 회의를 마친 후 지불각서를 작성하고 약속대로 이행되지 않으면 곧바로 고소할 수 있도록 준비시켰다. 그리고 칠 일 후 팔십 명이 넘는 대학생 아르바이트생이 노동청에 고소장을 제출했다. 그날 오후 케이비에스 기자가 전화를 걸어왔다. 감독관님, 오늘 저녁 아홉 시 뉴스에서 이 사안을 다루려 합니다. 인터뷰에 협조해주세요. 나는 인터뷰에서 사업주를 출국정지시켜 신병을 확보한 상태에서 수사를 통해 사업주의 재산을 끝까지 추적해 청춘들의 임금 체불을 청산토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 사업주의 재산을 추적하던 중 부가세 환급금 일억여 원을 빼돌리려 한다는 정보를 입수했다. 외국인 사업주에 대해선 한 달 간격으로 출국 정지를 시켜 신병을 확보했다. 수사는 급물살을 탔고 시간이 없었다. 우리는 세무서와 법원 등에 사십팔 시간 안에 부가세 환급액 지급을 중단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았다. 세무서 관계자는 노동청의 부가세 환급금 지급 유보 공문만으로는 지급을 중단할 수 없다고 했다. 법원의 채권 압류 통지로 사업주의 부가세 환급액을 지급 중단을 하기까지 단 이틀 만에 이루어졌다. 사업주의 체불임금 자백과 피해 근로자들의 체불임금 확인서 발급까지 일사천리로 이어졌다. 그들은 법률구조공단의 지원을 받아 부가세 환급액과 카드 매출 채권을 압류했다. 결국 대학생 비정규직 청춘들의 체불임금 이억여 원의 대부분을 청산할 수 있었다. 이 사건은 그해 연말 노동부 비정규직 보호수기 공모에도 당선되었다. 근로감독관으로 케이비에스 방송을 통해 사업주의 재산을 끝까지 추적하여 청산토록 하겠다는 약속을 지켰고, 공직자로서 대학생 이백여 명의 청춘들의 애환을 풀어준 가슴 벅찬 사건이었다. 그날의 감동을 재현하여 전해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